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음산 이목교입니다. 도음산에서는 5월이면은 싱그러운 튤립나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싱그럽지만 9월이 되면 밑에서부터 노랗게 물들어가는 튤립나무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튤립나무는요, 나뭇잎, 꽃, 그리고 열매 모양이 모두가 튤립꽃이랑 아주 닮았다고 해서 튤립나무라는 이름이 지어졌고요. 그리고 백합꽃 비슷한 꽃이 나무에 달린다고 해서 목백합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저랑 같이 튤립나무 한번 찾아가 볼까요? 튤립나무의 나뭇잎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 나뭇잎이 가을이면은 노랗게 물들어간답니다. 이 나뭇잎으로 아이들과 가면놀이도 하고요. 자연물놀이를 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옆에는 노란 튤립꽃이 있습니다. 꽃받침대가 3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꽃잎이 5장, 암술과 수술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연 노란빛에 연두빛을 띠고 있죠. 그래서 얼핏 보면은 꽃이 잘 보이진 않지만 자세히 보면은 아주 예쁘고 귀하게 생긴 꽃이랍니다. 튤립꽃이랑 많이 닮았죠? 그리고 옆에는 작년에 씨가 떨어지고 남은 껍질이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튤립나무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숲이가 아주 촘촘하고요. 고르게 이쁘게 나 있습니다. 여러분, 플라타누스라는 나무 들어보셨어요? 플라타누스 나무랑 튤립 나무랑 굉장히 비슷하게 닮았는데요. 그런데 확연하게 다른 게 이 숲이랍니다. 플라타누스 나무는 버즘나무라고도 하는데요. 왜 버즘나무라고 하냐면은 껍질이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하얀 속살을 드러내는데, 그에 반면 튤립나무는 껍질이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죠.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튤립나무랑 플라타누스 나무 비교해서 찾아볼 수 있겠죠? 도음산에는 5월이면은 싱그러운 튤립나무가 있습니다. 가을이면 노랗게 물들어가는 튤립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음산으로 튤립나무 보러 오시는 거 어떠세요? 아이들과 주말에 튤립나무 보러 도음산으로 많이 많이들 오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